맞고 전담을 딱 시켰습니다. 너는 북쪽, 너는 남쪽.
어, 근데, 예, 예, 또, 예, 화염차 맞는 애들 뒤로 빼주고 뭐 이러면서, 아, 근데 뒤쪽에,
뭐
로테이션
예, 여왕이 또 더
설마
아니에요. 예비, 예비도, 예비도 있어요.
있어서, 예.
이런 걸 예측까지 해놓고 기다리는지 모르겠는데, 네, 한기 여왕 수혈 마나까지 남겨놓고 입구를 막아놓고 있는 상황이었었거든요.
네, 하지만 그래도 긁어주면, 네.
네, 하지만 여기 왼쪽도 일꾼 또 잡을
여기서 찌르면, 네, 찌르면 찔리긴 하는데요.
빈틈을 억지로 만들어내는 이신형입니다.
네, 데미지 들어갑니다. 자, 여왕 끌어냈고요.
네, 여기 수혈! 오, 수혈!
네.
예, 예, 예. 그래도 뭐 실제, 예, 소득이 아주 크진 않았어요. 뭐 전혀 없었던 건 아니지만.
자, 그래서 상대편의 본진 다시 한번 체크. 자, 김민철입니다.
네, 이게 만들어져도 밸런스에 영향 크게 없을 것 같은데 그
네.
그쵸, 예.
정도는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병력 전진 배치합니다.
네.
자, 업그레이드도 하나도 준비되고 그 모습까지 체크했어요.
네, 바퀴, 네, 일, 일업 타이밍에 들어가서 맹독충과 함께 뚫어버리는, 네, 그런 식의 경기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온리바퀴,
오, 예.
네.
예, 예.
벌써 싸움 시작, 벌써 싸움
온리바퀴 일, 일업 러시거든요.
예, 예.
시작됐어요. 벌써 싸움 시작됐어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변수는 서로 없고요.
네. 벙커 하나.
지금 거의, 거의 서로 같이, 아, 뭐 그냥 깨, 금방 깨죠.
벙커 하나 금방 깨죠. 네.
예.
네, 그래도 이게 건설 로봇이 맞아주면서 해병이 싸워야 되고 불곰이 많지 않은 상황이라 한번 싸워주고 있습니다.
네. 네, 불가목 늘어요. 불가목 늘었는데 그 전에 일단 추가 병력 올 때.
예, 예.
자, 여기서 마린과 싸우면 이깁니까?
이럴 때 은근히
죽거는지.
예, 예.
건설 로봇이
어, 마린 이기나요? 마린 이기나요? 후속병력 와봐야 하나요?
예, 일단, 예, 일단은, 에, 처음에는, 최초에는 그 의료선만 두기 막 이런 정도 타이밍에는, 예, 바퀴가, 지금은 이제 일부 바퀴들이, 일, 어, 지금 뭐 바퀴 위주로 출발했다고 해도, 예, 추후에는 뭐 저글링, 예.
오. 오, 막타!
어우.
네, 한 두 번, 두 번을 못 때려서
오, 이거는, 예, 데미지 제법 있겠는데요?
네. 네, 중요한 마인은 다 내렸고요. 마린도 내렸어요.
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적은 병력에 네, 이렇게 피해를 받게 되면 머리가 아파지거든요.
오. 네, 마인 바뀌었죠? 아, 이거 달려들기.
여기도
네.
음.
아, 이번 경기도 김민철 선수
예.
그리고 한 군데가 아니에요. 의료는 두 개는 딴 데로 가.
그렇죠, 여기 내리고, 예.
열두 쪽으로 갔어요. 위쪽으로 해, 벌써.
네, 그래도 뭐 피해를 많이 받지 않고 항상 미니맵에 빨, 보이는 빨간 점을 단 한 번도 놓치지 않는 이 엄청난 네, 그 동체 시력, 네, 이런 것들을 극복을 하고 있는데 분명히 바퀴를 쓰면 의료선이 약할 수밖에 없고 또 이렇게 의료선으로 떨구지 않아도 이것도 적에게 약간 피해를 주는 거.
네. 자. 아, 그러면은, 그쵸.
주병력이 더 좋은 자리.
지상병력이 클립을 벌써 전망을 밟고 있어요, 벌써.
아, 사람이 아닐 정도의
자, 예, 살벌하네, 살벌하네.
아. 네, 전망은 적은 땅인데 여러 군데를 밟으면 테란이 좋아요.
어디 무서워서 경기하겠습니까? 이신형
예, 둘,
네.
상대로.
둘이서, 둘이서.
자, 둥지탑! 아니면 저글링!
예.
아니면 바퀴! 맹독충이 가면 날라가!
네, 이거 맞고 센터 싸워야죠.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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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이거 맞고,
정면은! 근데 정면에!
이거 맞고 한번 맹독충으로 대박으로 해병을 잡아야 되는데.
네. 네, 그런데 일 점 사로 맹독충 많이 죽었어요.
네, 하지만 부하, 네, 부화장을 살려놨다라는 건 예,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병력 뒤집혔습니다. 테란이 많아요. 네.
네, 체제가 분명히 테란에게도 불리해질 수 있는데 이 멀티를 지켜야
예, 예.
아, 네.
된다는 거죠.
자, 마인까지 바뀌었고요.
그리고 중앙병력들은 계속 살아있습니다.
음, 예, 방업, 방업 자체야, 예, 어, 저그가, 예, 아까 그 오염도 이용했고 그래갖고 조금 빠를 수 있었겠습니다만, 어쨌건 해병은 공이업이 됐고, 예, 그리고 뭐 바퀴며, 예, 저글링들은 공일업, 예, 방업은 뭐 마쳤습니다만,
네. 네. 네,
자,
예, 예.
견제로 재미 다 봤고요. 뮤탈 만든, 네, 마인도 많아요.
악마 같은 플레이. 이제 아홉 시 걷어내려가면 정면적으로 끝내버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아까, 예, 아까랑 마찬가지로, 예, 공삼, 어, 방삼업은 당연히 또 테란이 거의 빠를 수밖에 없는
오, 이거 밀리겠는데요.
네.
단계라서, 예.
이거 상계.
자, 뒤로 빼고, 뒤로 빼고, 단계.
네, 상계 좋고.
그렇습니다. 여기도 다시 자, 김민철 여기는 자신의 본진이에요.
네, 뮤탈 와야 돼요. 뮤탈 저거에 와야 됩니다.
네.
이 편에 도망 못 가게 하고 다 잡아야 돼요. 김민철 그래야 겨우 할 만합니다.
네. 자, 둘러싸서, 네.
도망 못 가게 해야 돼요.
전멸시켜야 돼요.
아, 근데, 예, 도망은, 도망커녕, 예, 추가 병력, 예, 합류돼갖고, 예, 더더욱 고강한 막강한 군대가 되었고요.
아, 추가 병력 왔어, 추가 병력 왔어. 마인까지 바뀌었어요. 네. 그 마린이 아무리 죽여도 새로 오는 마린이 더 많아요.
네. 이신형 시리즈.
이야, 정말.
아, 진짜.